안녕하세요. 한글학교 사랑해요.
현장에 나가 있는 박정원 기자 나와주세요.
네, 저는 지금 박정현, 박정원 어린이가 소속된 축구팀의 경기장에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경기는 구 대 삼으로 파란 팀이 승리했습니다. 다음 경기는 사월 이십칠일에 있는 예정입니다.
날씨를 전해드립니다. 오늘 캔자스는 대체로 맑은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최저 기온은 화씨 사십이 도이며 낮 기온은 오십오 도가 될 전망입니다. 이상 날씨였습니다.
한글 학교.
오세요. 예. 예.